갑자기 폭탄주 만들다 화재가 나다니 이게 무슨 일일까요? 저는 도화선이 질투에 눈이 멀어 불을 지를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3화에서 코빼기도 안 보였던 걸 보면 도화선이 술에다 무슨 수를 써놓은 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3화에서는 은혜와 이번을 연결해 주려다 오히려 이번의 심장에 기름을 부어버린 꼴이 된 선책은 이번과 결혼하는 걸로 마음이 기울어진 것 같은데요. 이번과 함께 집으로 돌아와 아버지에게 결혼하겠다 말하는 듯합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대신들이 모두 이번을 적대시하는 것을 알기에 선책과의 결혼을 반대합니다. 한편 선문회에서 선책에게 반해버린 서브남주 수겸은 선책에게 고백을 하게 되는데요. 현실에서는 그렇게 없던 남자 복이 소설 속에선 복이 터져버렸습니다. 이번과 선책이 마당에서 결혼 얘기를 할 때 선책의 어머니가 없었던 걸 보면 이번에 청혼을 어머니는 모르는 것 같고 어머니가 남자는 뭐니뭐니 해도 인물이라고 하는 인물은 수겸을 염두에 두고 말하는 것 같은데요. 근데 3화에서 불이 났을 때 수겸이 은혜를 얻고 구해내는 걸 보면 은혜가 수겸을 좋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수겸 대신 흑장미도 되어줬고 말이죠. 그럼 이건 사각관계일까요? 아무튼 원작과는 너무도 다르게 흘러가는 와중에 대비는 무슨 계략인지 이번에 혼인을 삼간택으로 진행한다 하는데요. 설종 앞에서 포커페이스를 유지하던 도배명이 대비와 인척관계이고 도배명의 딸이 도화선이라 대비는 이참에 도화선을 이번에 혼인 상대로 간택하려 할 것 같습니다. 이번의 싸우는 장면을 보면 선왕 윤종을 추종하는 세력인 흑사단을 계속 뒤쫓는 듯한데요. 선책의 아버지가 백성들의 구휼이 필요하다 간언했지만 설종은 이를 차일피일 미루고 결국 역병이 발생하는 사태까지 와버리게 됩니다. 이번이 흑사단을 상대하는 사이 선책이 역병이 걸리면서 통제구역에서 나오지 못하게 되고 이를 안 직진남 이번은 역병이 무색하게 선책에게로 달려가는 모습인데요. 죽음의 공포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선책을 안아들며 죽어도 끝까지 따라간다는 이번. 진짜 저런 남자는 왜 드라마에만 있는 걸까요? 아무튼 선책은 이번이 목숨 걸고 구해온 여우구슬초를 먹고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번이 여우구슬초를 선책에게 줄 때 어떤 병마도 회복할 수 있다고 했었거든요. 이 일로 아버지는 결국 이번의 청혼을 받아들이고 선책은 삼가택에 참여할 때 보여집니다. 예고에서 은혜도 삼가택에 참여하는 듯한데요. 차선책, 도화선, 조은혜 이렇게 세 명이 삼간택으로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서 조은혜는 이미 서브남주 수겸에게 마음이 있으니 선책을 도와주지 않을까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4화도 본방사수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